여러분 안녕하세요. 축구를 사랑하는 그마의 축구분석가 길수입니다. 이번 시간에 축구승무패 2025년 64회차 14경기 승격다 분석해왔고요. 64회차 보니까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2차전 14경기가 대상 경기네요. 그럼 저희 긴 영상 시청해주시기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제1번 경기 아탈란타 대 클럽브뤼헤 경기네요. 일단 홈팀 아탈란타 같은 경우에 1차전 PSV 파리생제르맹 원정 경기 4대0 대패를 당했네요. 주전핵심 중앙 센터백 스칼비니, 주전핵심 수비수 콜라시나치, 주전핵심 공격수 스카마카, 핵심 윙어 베커 선수가 결장을 하고요. 반면에 원정팀 벨기에 리그 팀이죠. 클럽 브뤼헤 1차전 AS모나코 홈에서 4대1 대승을 거뒀네요. 핵심 골키퍼 미뇰레 선수 부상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전력상 팽팽한 양팀의 격돌, 아탈란타 특유의 홈발이 있기 때문에 아탈란타가 주도하는 경기는 되겠으나 최근 6경기 2승 3무 1패로 경기 기복이 상당한 반면에 클럽 브뤼헤는 챔스 1차전 쉽지 않은 상대인 AS 모나코를 상대로 대승을 거뒀고 최근 10경기 보면 7승 2무 1패로 초고 상승세를 달리고 있고 이 아탈란타로서는 여전히 유리치 감독의 역량에 의문부호가 붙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끝에 약간의 이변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2번 경기 첼시 대 벤피카 경기네요. 일단 홈팀 첼시 1차전 같은 경우에 바이에른 뮌헨 원정 경기 3대1 대패를 당했네요. 핵심 중앙 선택백 포파냐, 핵심 공격수 델랍, 주전핵심 수비수 콜윌, 주전핵심 미드필더 콜 팔머 선수 부상이고요. 반면에 원정팀 벤피카 1차전 카라바흐와의 홈경기 3대2 충격의 패배를 당했네요. 주전핵심 라이트백 바, 주전핵심 윙어 브루마, 핵심 미드필더 실바 선수 부상이고요. 그래서 결론은 전력상 첼시의 우세이긴 하나 이 브라이턴 호프 알비온전 어제 있었던 3대1 충격의 역전패를 비롯해 최근 4경기 1승 3패로 극도의 공수 불균형을 드러내고 있기 때문에 접전은 불가피한 상황. 벤피카가 이 명장 조세 무리뉴 감독을 데려오며 상승 기반을 마련하긴 했으나 1차전 아까도 했다시피 약체 카라바흐와의 홈경기 3대2 패배에서 보듯 유럽 대항전 경기 기복이 상당하고 이 스탬포드 브리지 특유의 강력한 홈발이 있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홈팀 첼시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3번 경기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대 프랑크푸르트 경기네요. 일단 홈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1차전 같은 경우에 리버풀 원정 경기 3대2 패배를 당했네요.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히메네즈, 핵심 미드필더 카르도소, 주전 핵심 미드필더 알마다 선수 결장하고요. 반면에 원정팀 프랑크푸르트 같은 경우에 1차전 갈라타사라이와의 홈경기 5대1 대승을 거뒀네요. 프랑크푸르트에서는 주전핵심 라이트백 크리스텐센, 핵심 공격수 은간캄 선수 부상이에요. 그래서 그런 결론은 이 전력상 AT마드리드의 절대적 우위와 함께 프랑크푸르트가 챔스 1차전 대승과 함께 최근 경기력이 좋기 때문에 접전은 불가피한 상황. 허나 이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이번 시즌 무패 행진을 달리던 어제 있었던 강호 레알 마드리드와의 레알 마드리드 더비 홈에서 5대2, 5대2 대파를 하며 역시 강력한 홈발을 선보였고 최근 리그 2연승으로 초상승세를 달리고 있고 이 프랑크푸르트가 최근 두 경기 7실점을 허용하며 수비 불안감이 감지되고 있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대 홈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4번 경기 보되글림 대 토트넘 경기네요. 일단 홈팀 보되글림 1차전 슬라비아 프라 원정 경기 2대2 무승부를 거뒀네요. 핵심 공격수 브린 힐드센, 주전핵심 라이트윙 블롬베레, 주전핵심 미드필더 살트네스 선수 부상이고요. 반면에 원정팀 토트넘 1차전 비야레알과의 홈경기 1대0 승리를 거뒀네요. 주전핵심 미드필더 클루셉스키, 주전핵심 미드필더 메디슨, 핵심 중앙 스톱백 드라고신, 주전핵심 미드필더 비수마, 주전핵심 공격수 솔랑케, 핵심 중앙 스톱백 타카이 선수 부상이고요. 그래서 결론은 전력상 토트넘의 약우세와 함께 양팀 모두 최근 3경기 1승 2무로 두 팀 모두 경기 기복이 존재하고 있는 상황. 허나 squad depth면에서 토트넘의 약우세와 함께 두 팀 지난 유로파리그 4강 길목에서 만났었죠. 그때 당시에 토트넘이 2전 전승으로 초강세를 선보인 바 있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원정팀 토트넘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5번 경기 마르세유 대 아약스 경기네요. 일단 홈팀 마르세유 1차전 레알 마드리드 원정 경기 잘 싸웠는데 2대1 패배를 당했어요. 마르세유에서는 주전 핵심 주축 선수들의 큰 부상은 없고요. 반면에 원정팀 아약스 같은 경우에 1차전 인터밀란과의 홈경기 2대0 패배를 당했네요. 아약스에서도 주축 선수의 큰 부상은 없고, 그래서 그런 결론은 전력상 마르세유의 절대적 우위와 함께 아약스가 자국 리그에서조차 원정 경기 기복이 상당하고 챔스 1차전 홈경기임에도 인터밀란에게 무기력한 경기력 끝에 2대0 완패를 당하는 등 유럽 대항전 경기 기복이 상당하고 마르세유가 최근 홈에서 이 강호 파리 생제르맹을 격파하는 등 강력한 홈발을 선보이고 있고 최근 4경기 3승 1패로 초상승세를 달리고 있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홈팀 마르세유의 두 골차 이상 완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6번 경기 갈라타사라이 대 리버풀 경기네요. 일단 홈팀 갈라타사라이 1차전 프랑크푸르트와 원정 경기 5대1 대패를 당했네요. 갈라타사라이에서 뭐 주축 선수의 큰 부상은 없고요. 반면에 원정팀 슬롯 감독의 리버풀 1차전 AT 마드리드와의 홈경기 3대2 승리를 거뒀습니다. 주전 핵심 공격수 에키티케, 왜 세리머니를 해갖고 퇴장을 당해가지고 에키티케 선수 징계 결정으로 못 나오네요. 그래서 결론은 전력상 리버풀의 절대적 우위이긴 하나 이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어제 경기 2대1 패배와 함께 갈라타사라이가 최근 5경기 4승 1패로 초상승세를 달리고 있고 이 갈라타사라이 특유의 강력한 홈발이 있기 때문에 접전은 불가피한 상황. 이 갈라타사라이가 챔스 1차전 대패에서 보도 유럽 대항전 경기 기복이 상당하고 리버풀이 이 크리스탈 팰리스전 지기 전까지 그 전까지 7연승으로 초상승세를 달리고 있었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원정팀 리버풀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7번 경기 위니옹 생잘로이즈 대 뉴캐슬 경기네요. 일단 홈팀 위니옹 생잘로이즈 1차전 PSV 아인트호벤 원정 경기 3대1 대승을 거뒀네요. 위니옹에서는 핵심 공격수 포세이니 부상이고요. 반면에 원정팀 뉴캐슬 1차전 바르셀로나와의 홈 경기 2대1 패배 당했습니다. 래시포드 선수한테 멀티골을 허용했죠. 뉴캐슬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람지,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사르, 주전 핵심 공격수 위사 선수 부상이네요. 그래서 그런 결론은 전력상 뉴캐슬의 약 우세일 수는 있겠으나 이 위니옹 생젤로이즈가 챔스 1차전 아까도 했다시피 쉽지 않은 PSV 아인트호벤 원정 경기 대승을 비롯해갖고 최근 10경기 보면 무려 9승 1무예요. 9승 1무로 초보 상승을 달리고 있고 이 벨기에 리그에서도 이 9경기 7승 2무로 단독 선두를 질주하고 있는 반면에 뉴캐슬은 최근 경기 기복이 상당해요. 리그 일정상 그리고 굉장히 타이트한 일정을 소화하며 체력적으로도 매우 불리하고 시즌 개막 후 치른 모든 원정 경기에서 무승부를 거두며 원정 경기 기복도 상당하기 때문에 7강 승부 대 대이병 홈팀 위니옹 생잘로이즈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8번 경기 카라바흐 대 코펜하겐 경기네요. 일단 홈팀 카라바흐 1차전 벤피카 원정 경기 3대2 승리를 거뒀습니다. 카라바흐에서는 주춘생 큰 부상은 없고 반면에 원정팀 코펜하겐 덴마크 리그 최고의 명문 구단 1차전 레버쿠젠과의 홈 경기 2대2 무승부를 거뒀네요. 주전 핵심 미드필더 마트손, 핵심 미드필더 헤예르, 주전 핵심 공격수 코르넬리우스, 주전 핵심 레프트윙 아추리 선수 부상이에요. 그래서 그런 결론은 전력상 팽팽한 양팀의 격돌이기 때문에 무승부를 결코 배제할 수는 없는 상황. 코펜하겐이 최근 3경기 1승 2무로 경기 기복이 존재하고 있고 카라바흐가 아까도 했다시피 챔스 1차전 강호 벤피카 원정 경기에서 3대2로 승리하는 파란을 일으키며 나름 공수 탄탄함을 선보이고 있고 이 카라바흐 특유의 강력한 홈발이 있고 이 코펜하겐의 전력 누수가 너무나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때 약간의 이변 홈팀 카라바흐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9번 경기 레버쿠젠 대 PSV 아인트호벤 경기네요. 일단 홈팀 레버쿠젠 같은 경우에 1차전 코펜하겐과의 원정 경기 2대2 무승부, 전핵심 미드필더 텔라하고 이 팔라시오스, 핵심 미드필더 테리어 선수 부상이고요. 반면에 원정팀 PSV 아인트호벤 1차전 위니온과의 홈경기 3대1 패배를 당했네요. PSV에서는 주핵심 라이트백 데스트, 핵심 라이트백 실딜리아, 주핵심 미드필더 플레어, 핵심 공격수 보아두, 주핵심 레프트윙 반본멜 선수 부상이에요. 그래서 결론은 전력상 레버쿠젠의 야구사와 함께 쉽지 않은 이 장크트 파울리 원정 경기를 승리하며 최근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고 이 PSV는 약체 이 엑셀시오르에게 승리하기로 했으나 답답한 경기력이 이어지고 있고 PSV의 전력 누수가 더 심각하고 레버쿠젠 특유의 강력한 홈발까지 있기 때문에 7화 승부 때 홈팀 레버쿠젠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10번 경기 비야레알 대 유벤투스 경기네요. 일단 홈팀 비야레알 1차전 토트넘 원정 경기 1대0 패배 당했네요. 주전 핵심 공격수 아오자 파라즈, 핵심 공격수 카바네스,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코스타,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캄부왈라, 주전 핵심 공격수 제라드 모레노, 주전 핵심 수비수 포이스 선수 부상이고요.
반면에 원정팀 유벤투스 같은 경우 1차전 도르트문트와의 홈경기 4대4 무승부를 거뒀네요. 유벤투스에서는 주핵심 핵심 공격수 밀리크, 주핵심 라이트윙 콘세이상, 핵심 미드필더 미레티 선수 부상이에요. 그래서 각각 결론은 전력상 팽팽한 양팀의 격돌, 이 비야레알의 시즌 개막 후 치른 홈경기 4경기 4전 전승으로 강력한 홈발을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분명 비야레알이 주도하는 경기는 되겠으나 여전히 비야레알의 전력 누수가 심각하고 유벤투스가 시즌 개막 후 6경기 3승 3무로 아직까지 무패 행진을 달리며 이 명장 투도르 감독의 역량이 돋보이고 있고요. 이 오펜다, 일마즈, 블라호비치, 이 데이비드 등 이 공격 옵션들이 풍부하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대 다득점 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11번 경기, 이 콘테 감독의 나폴리 대 스포르팅 리스본 경기네요. 일단 홈팀 나폴리 1차전 맨시티 원정 경기, 야, 이 퇴장이 있었잖아요. 나폴리 퇴장이 있었지만 2대0 패배 당했네요. 나폴리에서는 주핵심 공격수 루카쿠 선수 부상이고요. 반면에 원정팀 스포르팅 리스본 1차전 이 카이라트 알마티 약체잖아요. 홈경기 4대1 대승을 거뒀네요. 스포르팅 리스본에서는 주전핵심 중앙센터백 디오만데, 핵심 미드필더 브라간카, 핵심 미드필더 산토스 선수 부상이고요. 그래서 결론은 전력상 나폴리의 우세와 함께 스포르팅 리스본 또한 최근 4연승이거든요. 4연승으로 초고 상승세를 달리고 있기 때문에 접전은 불가피한 상황. 허나 나폴리가 최근 5경기 4승 1패도 나폴리도 초고 상승세이고 세리에A 개막 후 4경기 4전 전승으로 단독 선두를 질주하며 공수 탄탄한 전력을 선보이고 있고, 이 포르투갈 팀들이 대대로 이 이탈리아 원정 경기에서 약세를 보여왔었기 때문에 최종 승부다 홈팀 나폴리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12번 경기 모나코 대 맨시티 경기네요. 일단 홈팀 AS모나코 1차전 클럽브뤼헤 원정 경기 4대1 대패를 당했네요. 모나코에서는 주핵심 미드필더 카마라, 주핵심 미드필더 아클리우체, 주전 골키퍼 흐라데키, 핵심 미드필더 밤바, 주핵심 미드필더 골로빈 이 부상인데, 야, 자카리아 선수도 부상이고요. 핵심 미드필더 포그바 선수도 부상이네요. 반면에 원정팀 펩 과르디올라 감독의 맨시티 1차전 아까도 했다시피 나폴리와의 홈경기 2대0 승리를 거뒀습니다. 맨시티에서는 주핵심 레프트백 누리, 주핵심 미드필더 체르키랑 로드리는 경미한 부상인데 경기에 출전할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주핵심 공격수 마무시, 주핵심 중앙 센터백 쿠사노프 선수 부상이에요. 그래서 그런 결론은 전력상 맨시티의 절대적 우위와 함께 AS 모나코가 챔스 1차전 클럽 브뤼헤전 4대1 대패를 비롯해 이 약체 로리앙에게도 3대1 대패를 당하는 등 최근 3경기 9실점을 허용하며 극도의 수비 불안감이 감지되고 있는 반면에 맨시티는 이 번리를 5대1로 대파하며 최근 5경기 4승 1무로 초상승을 달리고 있고, 이 모나코의 전력 누수도 너무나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에 최강 승부 대 원정팀 맨시티의 2골차 이상 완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13번 경기 도르트문트 대 빌바오 경기네요. 일단 홈팀 도르트문트 같은 경우에 1차전 유벤투스 원정 경기 4대4 무승부를 거뒀네요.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엠레칸, 핵심 라이트윙 듀란벨레, 핵심 중앙 센터백 안셀미노 선수 부상이고요. 반면에 원정팀 빌바오 1차전 아스날과의 홈경기 2대0 패배를 당했네요. 핵심 미드필더 파라도스, 주전 핵심 레프트윙 니코 윌리엄스, 핵심 중앙 센터백 에길로즈 선수 부상이에요. 그래서 각각 결론은 전력상 이 도르트문트의 우세와 함께 쉽지 않은 마인츠 원정 경기에서도 완승을 거두는 등 리그 개막 후 5경기 4승 1무로 선두 싸움을 하고 있을 만큼 공수 탄탄한 전력을 선보이고 있는 반면에 이 빌바오는 이 비야레알 원정 경기에서도 무기력한 경기력 끝에 1대0 패배를 당하는 등 최근 5경기 1무 4패로 극도의 부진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7연 승부 때 홈팀 도르트문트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마지막 14번 경기 바르셀로나 대 PSG 경기네요. 일단 홈팀 바르셀로나 같은 경우에 1차전 뉴캐슬 원정 경기 2대1 승리를 거뒀네요. 주전 핵심 레프트백 발데, 핵심 골키퍼 남바토 골키퍼 가르시아가 부상인데 주전 골키퍼 테어스테켄 선수도 부상이고 주전 핵심 미드필더 로페즈랑 가비, 주전 핵심 윙어 하피냐 선수도 부상이네요. 반면에 원정팀 PSG 파리 생제르맹 1차전 아탈란타와의 홈경기 4대0 대승을 거뒀네요. 주전 핵심 미드필더 파비앙 로에즈, 주전 핵심 미드필더 네베스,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마르키뉴스, 핵심 윙어 두에, 주전 핵심 공격수 뎀벨레 선수 부상이네요. 그래서 각각 결론은 전력상 팽팽한 양팀의 격돌, 바르셀로나가 최근 10경기 9승 1무로 무적의 행보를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분명 바르셀로나가 주도한 경기는 되겠으나 PSG 또한 지난 시즌 챔스 디펜딩 챔피언이죠. 챔피언답게 챔스 1차전 아탈란타전 4대0 대승을 비롯해 최근 7경기 6승 1패로 초상세를 달리고 있고 바르셀로나가 리그 일정상 굉장히 타이트한 일정을 소화하기 때문에 체력적으로도 약간 불리하고 아까도 대신 이 바르셀로나의 전력 누수가 더 심각하기 때문에 최랑 승부 때 약간의 이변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이로써 제가 준비한 축구 승무패 2025년 64회차 14경기 적혔다 분석해드렸고요. 저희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